현 존재의 시간성. 인간은 자신의 존재와 그 근거인 존재에 대한 우려, 관심. 인간은 시간성이 우려, 현 존재의 실존을 가능케 하네. 시간은 존재의 진리, 존재의 의미, 존재의 모습을 자기 현현. 시간성은 우려의 인간 실존, 존재와 관계가 드러나는 모습. 인간은 실존, 존재와의 관계, 시간은 존재 이해의 지평, 시간을 지평으로 현 존재는 자신을 현현하는 존재에서 오며 존재 안에서 계속 존재로 나아가는 존재, 시간의 움직임, 죽음의 존재, 존재의 의미를 이해, 기투, 개방, 미래지향적 존재. 현 존재의 시간성은 미래지향, 과거지향, 현재 대신 순간, 자신이 한순간에 접하는 사물을 존재의 빛으로 보고 이해, 현 존재는 미래성, 이상적인 자기 존재 목표로의 지향성, 현 존재는 존재 안에 있으나 그것을 향해 계속 나가는 실존. 현 존재의 과거성은 그의 피투성으로 부여된 자기 자신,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고 자신의 존재의 기원을 의식, 존재의 진리의 처소, 조명 과정, 조명 사건으로서 자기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순수하게 재발견, 회복하게 하네. 존재의 시간성은 존재자들을 현재화하는 순간이 현재, 매 순간 미래지향적, 과거지향적, 현재를 사는 실존 양식, 세계 내재적 존재자들과 관계를 존재의 빛 안에서 정립하고 존재 이해와 실존 이해의 빛으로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되네.
시간성은 현 존재의 자기 선재, 세계의 내존, 존재자들과 관계, 자기 선재는 미래, 과거는 존재 이해, 현재는 사물과 병존, 과거, 현재, 미래를 하나로 연결된 통일된 현상이 시간성, 현 존재는 시간성으로 존재로의 움직임, 진정한 자기 도달.